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 매일매일 코인 알려드리는 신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앱토스 코인 같이 봐드리면서 끝에는 지금 코인 시장이 어떤 흐름을 가고 있는지 분석도 좀 해드리면서 이런 흐름 속에서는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어떤 포지션에 있어야 할지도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아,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셔서 여러분께 이득만 될 내용들 다 챙겨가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아, 차트를 보면 중간에 두 번이나 솟아오른 산 같은 고점들이 눈에 들어오죠. 이거는 단순한 가격 흐름 그 이상의 이야기를 데이터로서 보여주는 겁니다. 고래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해서 높은 가격대에서 이익 실현을 노리는 펌핑 구간이었다면 그 직후에 내려앉는 건 개미털기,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가는 두 번째 산 또한 고래들의 또 다른 펌핑 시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이어지는 하락은 또 한 번의 개미털기로 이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차트는 세 번째 산을 만들기 전에 가벼운 등락을 이어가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하는 횡보 구간인 겁니다. 이때 고래들은 묵묵히 자신의 물량을 채워가면서 진짜 다음 펌핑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고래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최근에 앱토스는 디파이 생태계에서 눈에 띄는 smart contract 기반 확장이 활발해지면서 특히 비트고 플랫폼 관련 업로드나 네트워크 효율성 개선 같은 호재들이 하나둘씩 쌓이고 있어요. 예컨대 앱토스는 네트워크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면서 블록체인 처리 속도와 수수료 효율을 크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성과들이 모이면 고래들이 이걸 신호로 대규모 펌핑을 준비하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그려지죠. 그리고 곧 다가올 펌핑에는 대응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언제 보고 계신가요? 제가 지금 찍는 시간은 팔월 십사일의 오후입니다. 업로드된 시간은 언제죠? 팔월 십사일의 저녁이죠. 여러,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지금 시간은 언제세요? 만약에 고래들이 갑작스럽게 펌핑을 했을 시에 대응하실 수 있으십니까? 실시간 대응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차트만 보고 부자가 되시는 분들은 일 퍼센트도 해당이 안 됩니다. 근데 요즘 코인 시장 보면 진짜 한 가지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왜 내가 보는 차트는 맞지가 않을까? 아마 이런 경우 좀 있으실 거예요. 아, 기술적 분석 열심히 배웠는데 정작 시장은 그 반대로 움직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거 혹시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시장은 차트를 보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뭘 보고 움직일까요? 네, 바로 흐름이에요. 시장의 방향성, 심리, 그리고 자금이 흘러가는 구조, 이걸 읽을 줄 아는 사람이 결국에 수익을 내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그럼 그 흐름을 읽어내는 방법은 도대체 뭘까? 저는 이 시장을 칠 년간 봐왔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비트코인 이백만 원일 때부터 지금까지 진짜 별의별 일을 다 겪어봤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한 가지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차트는 결과일 뿐이고 원인은 흐름이다. 여기서 또 한번 생각해보세요.
과연 나는 지금 그 흐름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숫자만 쳐다보고 있는가? 이 차이가 결국 실전 수익을 갈라놓습니다. 저는 그 흐름을 칠 년 동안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진짜로 반복되는 패턴을 발견했어요. 사람들의 심리가 언제 들어오고 언제 빠지는지, 어떤 뉴스가 어떤 움직임을 만들고 그 움직임이 다시 어떤 반응을 하는지, 이걸 구조적으로 정리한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네, 보이시죠? 이게 제 실제 계좌고요. 어, 얼마 전에 봉크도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현재 수익 저는 이 정도 가져가고 있고요. 그때도 이렇게 늦어도 영 점 이이 원대는 들어가야 한다 말씀드리면서 최종 목표가를 영 점 영삼으로 잡아드렸었잖아요. 잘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어떻죠? 지금쯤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계시겠네요. 축하한다 말씀드리고 싶고 잘 믿어주시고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덧붙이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저는 칠 년 동안 스스로 연구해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매일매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나 혼자 먹고 나 혼자 부자 되면 그만인데 왜 이걸 구독 한번 해줬다는 이유로 무료로 이런 정보들을 나눠줄까요? 저는 여전히 이 코인 시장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아, 말씀드리자면 저를 포함한 저의 추천을 받으신 분들은 저의 연구 대상이신 거예요. 어, 대신에 손실이 있었던 과거에는 물론 나한테만 연구를 해서 손실을 입고 이런저런 일들을 겪었었지만 이제는 시장의 패턴과 흐름을 저만큼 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타율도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상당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감사 인사도 종종 해주시는데 뭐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지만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여러분의 구독과 저의 정보를 맞교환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 시장 흐름 혼자 보기 쉽지 않습니다. 이게 단순히 운 좋아서 맞췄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반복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바탕으로 하루에도 몇 번씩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점해서 공유하고 있어요. 여기서 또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런 정보 나는 받을 수 있을까? 네, 받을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지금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한 번만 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코인 무료로 알려드리는 방에 초대해드릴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뭐 복잡하게 인증하고 가입하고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그냥 문자만 주세요. 어, 여러분은 잃으실 게 없죠, 사실. 제 정보를 받으시고도 미심쩍다 싶으시면 진입을 안 하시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 정보를 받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많이 쌓인 상태고, 어, 여전히 매일매일 무료로 제 정보와 관점, 타점 모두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보이시는 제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그때부터 매일매일 급등한 코인부터 해서 정보들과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드리는 케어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 속는 셈 치고 한번 보내볼까 하시는 순간부터 보낸 분과 안 보낸 분의 재정 상태는 그때부터 극명하게 달라질 거라고 장담합니다. 문자 보내는 거 돈 안 들거든요. 자, 그럼 다시 이 추천방에서 제가 어떤 걸 공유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단순히 이 코인이 좋아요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그 코인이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어떤 펀더멘탈과 흐름이 붙었는지, 심지어 그 프로젝트의 재단 일정까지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토큰 언락이 언제 있는지, 재단 물량이 풀리는 시점은 언제인지, 신규 파트너십은 언제 발표되는지 같은 그런 정보죠. 그리고 그냥 던져두고 끝이 아니에요. 그 코인을 언제 들어가면 좋은지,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말 그대로 타점까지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런 정보 내가 혼자 찾을 수 있을까? 사실 어렵죠. 시간을 하루 종일 써도 재단 일정 하나 확인하려면 디스코드 들어가고 트위터 뒤지고 가끔은 직접 영문 백서까지 봐야 하니까요. 그걸 제가 대신해서 매일 정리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걸 칠 년 동안 해왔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시는 법 간단합니다. 문자로 부자 두 글자만 보내시면 끝이고요. 제 소중한 데이터와 구독자가 되실 분들을 모집하는 중입니다. 아, 채널을 키우면서 여러분께 수익 실현하실 기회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